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포천시 신읍동에 위치한 상가점포입니다. 포천시는 2003년 군에서 시로 승격된 인구 15만 명의 경기도에서 면적이 가장 큰 도시입니다. 본 경매 물건은 포천시에서도 가장 중심 상업지에 위치해 있는 부동산인데요. 낙찰 시 임대 수익 및 개발호재 혜택까지 얻을 수 있는 미래 가치 있는 부동산입니다. 토지는 79평, 건물은 48평, 감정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 당지역은 포천시 중심 상권으로 농협 하나로마트, GS마켓, 전자상가 등이 소재합니다. 남동측으로 10m 중로와 접하고 있고 현황 이용 상태는 세탁소 및 프린터 도소매업점입니다. 건물 상태는 1993년 12월 사용 승인을 마친 것을 감안하면 양호합니다. 차량 접근도 용이합니다. 주위는 아파트 및 주택들이 혼재하고 있어서 고정 수요가 안정적인 상권입니다. 취득 후 임대 놓으시고 지가 상승 혜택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7호선 포천역이 2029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양주 옥정에서 포천을 잇는 광역철도 사업 기본 계획을 이달 17일 승인했습니다. 경기도의 실시사업 설계를 국토부가 승인하게 되면 이후 착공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포천 3지구, 4지구가 지구단위 계획 수립 중입니다. 지가 상승 전 당지역의 부동산을 미리 선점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등재된 사업자는 2개입니다. 낙찰 시 재계약을 통한 신속한 임대 수익에 중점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피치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점유자들의 대항 여부를 상세하게 분석해서 명도 집행 또한 고려해서 입찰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읍동 중심상권의 상가점포입니다. 용도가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주택규제 정책도 해당되지 않는 대출도 훨씬 탄력적인 부동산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포천시 신읍동 상가점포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